종류를 잘 밀폐를 해서 잘 덮어두어야 어, 상처가 잘 안 생깁니다. Triamcinolone이 아까 우리 콜라겐 파이버가 많이 증식해서 이렇게 볼록하게 솟아 올라왔잖아요. 그 fibroblast의 기능을 어, 약간 진정시킨다. Bleomycin이 구하기 되게 어려워졌거든요. 그렇다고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희귀의약품 센터에 주문해서 저희도 쓰고 있고요. 켈로이드 흉터가 이런 피디엘 레이저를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어, 상처로 바뀌게 됩니다. 뒤에 있는 켈로이드뿐만 아니라 뭐 갑상선 제거 흉터, 어깨에 생긴 주사 자국, 여드름 뜯고 났더니 생긴 흉터, 뭐 이런 것들 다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건 크게 두 가지인데요. 단순한 것과 복잡한 것. 그리고 단순한 것이 사이즈가 작은 것과 큰 것. 복잡한 것은 크기가 매우 크거나 아니면 위치가 별로 안 좋거나 여러 개가 있거나, 이런 분들이 수술을 하신 이유는 어, 다른 수술이 아닌 치료에 실패를 하셨기 때문에 수술을 하시는 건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이쪽 부분에 앞뒤로 커다란 혈관 증식 덩어리들이 생기고, 물론 수술 전과 후를 비교를 해보면 많이 티나지 않거든요. 뭐 여기는 피부가 부족해서 뒤에서 플랩을 떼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피부 조각을 떼다가요, 여기에 이어 붙인 거예요. 제가 이제 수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수술 이후의 관리가 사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까 켈로이드는 체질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관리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똑같은 환자에서 양쪽 뚫었는데 한쪽은 괜찮고 한쪽은 안 괜찮은 게 관리도 작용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건 일반적인 수술하지 않은 일반적인 모든 관리에도 마찬가지인데, 본인이 켈로이드 체질인 경우에는 occlusive 드레싱이라고 해서 밀폐 드레싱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 밀폐 드레싱을 하실 때 실리콘 젤 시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많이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갑상선 수술하셨거나 제왕절개 수술하고 나서 아마 비급여로 사셨, 사셨을 건데요. 이런 식으로 네이버 검색해보면 아주 종류 많거든요. 이런 종류를 잘 밀폐를 해서 잘 덮어두어야 어, 상처가 잘 안 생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compressive therapy인데, 이것도 이제 꽉 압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게 재발을 어, 줄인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흔하게 하는 게요, intralesional steroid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켈로이드 치료하러 피부과 병원에 오셨을 경우에 가장 많이 하시는 치료예요. 요거는 가장 흔하게 하는 방법이고, 어, 퍼스트 라인, 그러니까 가장 가장 많이 쓴다는 방법이죠. 요건 어떻게 어떻게 놓는데 이건 의사 선생님들이 알아야 할 거고요. 요 기전은 뭐냐면요, 이 triamcinolone이 아까 우리 콜라겐 파이버가 많이 증식해서 이렇게 볼록하게 솟아 올라왔잖아요. 그 fibroblast의 기능을 약간 진정시킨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인데요. 주사할 수 있는 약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게 처음에 말씀드린 triamcinolone이고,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게 파이브 에프유라고 해요. 이 파이브 에프유는 마찬가지인데요. Cellular proliferation, 그러니까 세포 단위에서 증식하고 복제하는 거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맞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bleomycin이에요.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건 hypertrophic scar를, 그러니까 과증식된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요거는 induce apoptosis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세포를 사멸시킵니다. 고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항암제로, 지금도 쓰이나? 여튼 <laughs> 항암제로 쓰이고 있고, 실제로 시중에서 블레오마이신이 구하기 되게 어려워졌거든요. 그렇다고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희귀의약품 센터에 주문해서 저희도 쓰고 있고요. 요거 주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블레오마이신도 있고 파이브 에프유도 있고 triamcinolone도 있고 verapamil도 있고 막 이렇거든요. 이 약제의 선택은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좀 맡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본인이 어떤 치료를 했었다라고 어, 얘기해 주시는 건 도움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사마귀 치료하실 때 많이 해보셨을 건데요. 이게 바로 cryotherapy라는 거예요. Cryotherapy는 냉동치료죠. 냉동치료도 역시 재발을 줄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많이 하고 있는 거는요, 이것도 아까 제가 앞서 설명드린 그 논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피디엘이라고 하는 레이저예요. 피디엘이라고 하는 레이저는 오백팔십오나 뭐 육백 대 육백 나노미터대 파장을 이용을 해서 음, 헤모글로빈을 chromophore에서 혈관 형성을, 혈관이 생기는 것을 조금 줄여주는 걸로 인해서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저희 베리웰티비에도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피디엘 레이저를 잘 해주게 되면요, 조직학적으로도 호전된 소견을 보이는데, 이 왼쪽에 보이는 이 핑크색으로 뭔가 거대하고, 거대하고 기괴해 보이는 이런 것들이 바로 hypertrophic keloid scar거든요. 켈로이드 흉터가 이런 피디엘 레이저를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정상적인 어, 상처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켈로이드 체질인데 다쳤어 이번에, 그런데 이거 켈로이드 생길 것 같다, 그런 경우에 피디엘 레이저 하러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켈로이드 수술을 했는데 아 이거 재발할 가능성이 너무 높은 것 같아, 이런 경우에도 피디엘 레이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다 논문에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요. 어, 피디엘 레이저 말고 써볼 수 있는 레이저는 ablative 레이저입니다. Ablative란 뜻은 뭔가 표면을 깎는다, 제거한다 이런 뜻인데요. 어, 매질은 뭐 씨오투가 될 수도 있고 erbium 야그가 될 수도 있는데요. 저희도 이 두 가지 레이저 이용을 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면에 상처를 둔 레이저들은 laser assisted drug delivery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주사를 하거나 뭔가 적극적으로 아프게 하지 않아도 레이저로 구멍을 내서 피부에 들어가서 적절한 약물을 넣어주는 것, 아까 얘기했던 뭐 verapamil, 인터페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이 잘 들어가서 켈로이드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는 데 도움이 되고, 이때 상처 회복을 돕고, 그리고 뭔가 좀 정상적으로 진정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피알피예요. 그래서 이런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저희 임상에서는 많이 안 쓰지만 대학에서는 알티 같은 거, 방사능, 방사선 치료 같은 것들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해드릴 수 없으니까 그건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의 요약을 하면요. 어, 켈로이드는 체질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켈로이드 체질이 있는 사람에서 호발하고 켈로이드 체질이 심한 사람은 좀 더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체질이, 켈로이드 체질이라고 하더라도 관리가 잘 되면 좋아지는 경우가 있고, 이미 켈로이드가 사-, 어, 생겨버린 상처도 수술을 하고 어, 이 상처를 좀 덜어내준 다음에 이 커다란 켈로이드를 떼어나고 나서 다시 관리를 잘 해주게 되면 마치 켈로이드가 없었던 것처럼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켈로이드 수술을 하기 이전에 비수술적인 치료를 먼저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주사제, 약물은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리고 레이저 치료도 할 수가 있고요. 바르는 거 아까 뭐 젤 시트라든지 아니면 그거 말고 창상 피복제들도 요즘에 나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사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요게 만약에 실패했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 치료를 해야 되고, 수술 치료한 다음에도 역시 아까 제가 앞서 알려드린 사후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관리를 어, 통해서 귀에 있는 켈로이드뿐만 아니라 뭐 갑상선 제거 흉터, 어깨에 생긴 주사 자국, 여드름 뜯고 났더니 생긴 흉터, 뭐 이런 것들 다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어떤 경우에는 주사를 조금 더 맞는 걸로 거의 완치에 이를 수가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수술을 하지 않고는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진료부터 받고 난 다음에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켈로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켈로이드의 그러니까 보존적 치료, 예를 들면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은 뭐 약을 바르거나 하는 것들은 해주는 것들 많이 찾으셨을 건데요. 켈로이드를 수술로 치료하는 방법들은 많이들 알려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치료를 하지 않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는데요. 이거 아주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 치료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